골목과 먹거리가 만나다. 골목에 담긴 이야기와 맛을 찾아 떠나는 골목길 여행. 저와 함께 걸어보실래요?
골목길 오늘의 여행지는 바로
오늘의 목적지는 익산을 대표하는 전통시장입니다.
오감만족 골목길 여행. 오늘은요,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전라북도의 전통 익산 북부시장에 왔습니다.
1975년 문을 연 익산 북부시장은 매월 4일과 9일이 장날인데요. 이곳에서 200여 개의 상점들이 모여 손님들이 따스한 시장의 정을 나누고 있죠. 먹거리가 정말 풍부했습니다.
저 시장에 오니까 감독님 기분이 너무 좋아요. 왜냐, 먹을 게 많으니까. 어떤 것부터 먹어보지?
무조건 있으세요, 무조건.
자동으로 옛 추억 소환, 옛날 과자들을 보니까요.
예, 밑에 공정가 1,000원 빼고 담으시면 돼.
그냥 지나칠 수가 없더라고요.
다 똑같아. 100g에 1,300원. 언니야, 누나야, 숙모야, 고모야, 외숙모. 언니 저 먹어봐요. 그냥 먹어봐. 고모. 누나 먹어봐요. 먹어봐요. 그냥 먹어봐.
뭘 먹어요?
먹어봐요. 아, 다 먹어도 돼. 나만 빼고 먹어요. 나만 빼고.
<laughs> 여기 있는 거 그냥 먹어요?
나만 빼고 다 먹으면 돼. 지금부터. 다 먹어봐요. 그냥 공짜니까.
우와, 진짜죠? 진짜 공짜죠?
진짜라니까. 세상에 없이 먹어.
Oh yes! 안 주마!
사람은 입으로 복이 들어가야 돼. 입으로.
이것도 먹까? 이것도 먹까? 어머니, 이거 하나 드세요. 이거 하나 드셔.
아우, 고마워 고마워.
어머니, 이럴 때 많이 드셔야 돼.
많이 먹어요. 그냥 계속 먹어. 계속 먹어. 계속.
암만, 응, 고마워
엄마, 이것도 먹어, 이것도.
아, 진짜로 계속 먹어요.
고마워 고마워.
계속.
어머니, 공짜니까 최고로 만나죠?
아, 뭐라니까 먹게. 먹어봐요.
너 맞나 맞나.
다 공짜로 먹어보라고 하는 거예요.
계속 먹어요.
남는 게 있으세요?
아니, 먹는 게 남는 거고 남는 게 먹는 거고 그게 제일 좋은 거잖아요.
나눠주시면 어쩌지?
그냥.
아, 여기 오면 시장에 정이 느껴져.
응. 응.
싸지. 덤으로 더 주지. 암만 싱싱하지.
음. 음.
아유, 여러모로 좋단께. 난 여기만 와.
아니, 그러면은 여기 북부시장에 장나마 손꼽아 기다리시겠네요.
암만 4일하고 9일이요?
그래요?
암만.
장날이 좋은 이유, 무려 2천여 개의 노점이 펼쳐지기 때문인데요. 싱싱한 고기와 채소, 과일부터 지리적으로 가까운 군산에서 공수한 수산물까지 있을 건 다 있는 익산 북부시장입니다.
없는 게 없어. 이게 먹을 것만 파는 게 아니야. 이 향긋한 향이 끊이지가 않네. 아니, 이건 또 어떤 음식이야, 이거는? <gasps> 이야, 우와, 우와, 손님 진짜 많아. 이야, 아, 어묵 튀기는 거구나, 여기가. 그 어묵 냄새였네.
음식 냄새는 귀신같이 맡는 저! 이곳에선 부드러운 생선살과 다진 채소를 듬뿍 넣어 튀긴 수제 어묵을 맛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사장님을 딱 보아하니까 왠지 이 시장의 새내기 같으셔요.
예. 그래요?
너무 어려 보이시는데 젊어 보이셔요.
50이에요, 저 내일 모레.
50이요?
예. 그러니까.
아니 그러면은 여기서 그럼 장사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20년 다 돼갑니다.
20년이요?
예.
사장님이 우리 집에서 정말 이건 맛있다 추천해 주실 게 있나요?
저희는 스트링 치즈예요. 지금 제가 만드는 거 이거.
이 어묵 안에 스트링치즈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죠, 예.
현대인의 입맛에 맞춰 개발한 스트링 치즈 어묵. 여러 번 치댄 반죽에 치즈를 말아 튀긴 뒤 소스를 뿌려주면 이제 입으로 들어갈 일만 남았죠.
이렇게 바로 해서 주시니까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너무나도 감격스럽습니다.
담백한 어묵과 고소한 치즈가 찰떡궁합이더라고요. 치즈 어묵 칭찬해.
야, 우와, 생선 크다. 우와. 아니 아버님 지금 이거 무슨 생선이에요?
홍어예요, 홍어.
홍어. 잔칫날이신 것 같네. 홍어 사시는 거 보니까.
아니, 아들들이 온다고 해서 내가 주려고.
이야, 그래서 여기서 홍어를 딱 사시고. 아니 어머니 여기 얼마나 이렇게 오셨어요?
예.
얼마나 자주 오셔요 여기?
형반들을 물어봐요. 나 자주 오지.
응. 진짜 우리 어머니 단골이에요 아버님?
단골이시죠.
오메 세상에 이렇게 하만 해도 입김 나오는데 이 추운 지금 이 겨울에 손 안 시려우세요?
네. 안 시렵죠. 고객들을 위해서 하는데 뭐 손이 시려워요. 하나도 안 시렵지.
아, 네.
새끼들도 가르치하고 그냥 거의 다 가르쳤지만 그래도 또 장가 보내야 하잖아요. 시집장가. <laughs> 시집장가 보내고 그러려면은 좀 더 열심히 또 해야 돼요.
아, 응,
찾아오시는 손님들이 더 대단하시죠. 저희들 같이 이렇게 재래시장도 찾아오시고 그러니까 더욱더 깔끔하게 잘 해드려야고.
응, 응, 어. 아, 역시 이 북적북적하는 이 사람 사는 분위기. 요래서 제가 이렇게 시장을 너무 좋아한다니까요. 잠시만요. 아, 이거는 뭔가 특별한 향인데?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니, 제가요, 여기서 쭉 걸어오는데 뭔가 담백하면서도 매콤한 향이 저의 코에 레이더망이 딱 찍혔거든요. 제가 딱 좋아하는 요 족발.
불로 구워서도 이제 족발을 이제 또 내보내기 때문에 불로 구워서 하면 오히려 더 또 담백한 맛이 더 있어요.
네.
이곳에선 젤라틴 성분이 풍부하고 쫄깃쫄깃한 식감이 살아있는 크기가 작은 족발을 사용하는데요. 장족발에 비해 살을 쉽게 발라먹을 수 있어 인기 만점입니다.
손님들이 이제 기호에 맞게 매운맛, 중간맛, 순한맛 이렇게 세 가지로 저희는 구분해서 지금 양념을 구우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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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매콤하게. 원래 족발은 요 매운 게 진짜 착착 땡기잖아요.
매운맛 많이 매울 텐데요.
아우, 괜찮아요. 제가 또 미식소녀 아니겠습니까? 매운 것도 그냥 술술 넘어가요.
아, 그래요? 예.
맵게 해주세요. 매콤하게.
알겠습니다.
네.
국내산 청양고추로 매운맛을 낸 양념장을 족발에 고루고루 입혀주고요. 위에서 불을 쬐 기름은 밑으로 쫙 빠지고 양념은 흘러내리지 않아 타지 않습니다. 알싸함을 더해줄 마늘과 영양 가득 부추 송송 썰어 투하.
자, 시작하시죠.
매콤한 족발과의 전투 준비 완료. 이 탱글탱글한 육질 보이시나요? 족발은 고로 두 손으로 뜯어야 제맛이죠. 먹어도 먹어도 끊임없이 들어가는 마성의 족발.
아니, 이게 어떻게 존나 맛있을 수가 있어. 아, 저 화난 거 아니에요. 이게 기분 좋은 거예요. 매워가지고 겁나 매워요. 자, 그래도 쭉쭉 땡기네. 웃어? 도대체 웃음이 나요? 이렇게 매운데? 뭔가 화나는데 지금 이 족발을 들고 있는 자체가 내 자신한테 화가 나요. 너무 매운데 계속 땡겨. 아, 감사합니다.
불난 입에 급한 대로 음료수로 진화작전 실시.
와, 이렇게 사는 사람, 사람 사는. 야, 이렇게 사람 사는 향기로 가득했던 북부시장에서 즐긴 맛의 기행. 사장님, 오늘 덕분에 진짜 이 마지막을요, 화끈하게 장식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골목골목 많은 이들의 추억이 녹아있고 별미가 가득한 익산 북부시장. 추운 겨울 이곳에서 따스한 정과 후한 인심까지 덤으로 얻어가세요.